부산의 중심, 서면에 새로운 프리미엄 주거가 탄생합니다. 서면 어반센트 데시앙은 생활의 중심과 가까운 입지에 자리한 주거 복합단지로 도심 속에서도 쾌적하고 편리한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지하철 일 호선과 이 호선 환승역인 서면역이 인접해 있으며 도시 고속도로와 번영로, 황령대로 등 주요 도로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롯데백화점과 전포카페거리, 서면 메디컬 스트리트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가 도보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는 지하 삼 층, 지상 사십육 층 다섯 개 동 총 팔백삼십일 세대 규모로 조성되며 전용면적 오십구부터 팔십사까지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되어 실거주와 투자 가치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브랜드 시공사 태영건설의 데시앙은 세련된 외관 디자인과 실용적인 평면 설계로 입주민의 편의와 품격을 한층 높였습니다. 합리적인 분양가와 우수한 입지, 그리고 안정적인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지금 서면 어반센트 데시앙에서 당신의 새로운 중심 라이프를 시작하세요.